하나님 말씀 시편 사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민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불을 물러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묵상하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 내오는 환난의 날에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풍부함으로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결코 그 형제를 구속하지 못하며 저를 위하여 하나님께 속전을 바치지도 못할 것은 저희 생명의 구속이 너무 귀하며 영영이 못할 것이니라. 저로 영전하여 썩음을 보지 않게 못하리니 저가 보리로다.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우준하고 무지한 자도 같이 망하고 저희의 재물을 타인에게 끼치는도다. 저희의 속 생각에 그 집이 영영이 있고 그 거처가 대대에 미치리라 하여 그 존귀를 자기 이름을 칭하며 사람은 귀에 경계하나 잠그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우리, <clears throat> 우리 어, 말씀 표제에 기록된 대로 고사, 고라 자손의 어, 영장을, 영장을 한 노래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때로는 에, 하나님께 찬양하는 에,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데, 에, 때로는 우리가 노래라라는 그 얘기하면은 좀 어색하게 들리지만은 분명히 이 성경에서 노래라고도 그렇게 합니다. 노래는 좋아서 하는 겁니다. 물론 슬픈 노래도 있지만은 예, 좋아서 하는 것이 바로 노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과연 그 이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정말 전혀 그 모르는 그런 의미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 그래서 본문에도 만민, 만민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불을 물러나고 다 들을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마음. 거기다가 이제 사 절에 보면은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나름대로 우리가 그 정의를 해보기도 하겠지만은 어찌 보면은 우리 말로 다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나의 오묘한 말을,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 그래서 어 이렇게 계속 어, 되어지는 말 가운데서 결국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어, 찬양하는 그러한 이제 노래가 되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오 절에 보면 죄악이 나를 따라 예우는 환난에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거듭 우리가 반복해서 생각해 보지만은 에, 우리는 이 죄악된 세상에 살아갑니다. 하지만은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 우리는 그 심판에 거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아멘.
이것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고 그리고 놓치지 말아야 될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와 같이 이렇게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우리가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 정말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런 것 저런 것 너무 따져가는, 따져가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에 참으로 어, 하나님이 참 말씀을 계속해서 주시는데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자기 생각으로 따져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서 하나님이 물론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말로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실까라고 그렇게밖에 표현을 할 수 없습니다. 물론 그렇게 표현한 것이 적절한 표현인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그 죄에서 구원받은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된다면은 참으로 날마다 감사한 생활이 돼야 돼요.
아멘.
그리고 그 감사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은 참으로 얼마나 고달픈 영혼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다. 라는 말씀을 우리는 나름대로 여러 의미로 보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 하면은 그 뭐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있지 않습니까?
동시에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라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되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라는 삶은 바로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게 되는 것입니다. 어, 다윗은 시편 이십칠 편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러 가지 어려운 또 그러한 일을 만나기도 하고 또 위험에 처할 때도 있기도 하고 그럴 때에 하나님의 도움을 부르며 또 우리가 구합니다. 하지만은 전체적인 의미로 볼 때는 우리가 구원, 우리 죄에서 구원받는 것 이상의 더 큰 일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 다윗이 기도할 때 환난 날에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예, 그러한 그 노래에도 어, 분명히 우리 구원에 대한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지 그저 우리 일상생활에 있던 그러한 그 참 위급한 때 이런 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사기에서 계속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또 고쳐가지고 그들을 참 어려움에 있게 하셨는데 그때 그들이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들에게 구원자를 세워주셨어요. 그런 의미를 반복해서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구원자, 우리의 여호와는 나의 구원자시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 구원자시고, 그리고 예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계속해서 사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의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에 높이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두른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우리가 어, 새삼스러운 것 같지만은 우리의 믿음 생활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 전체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 주일날 교회 와가지고 찬양하고 그리고는 또 세상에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 묻혀있긴 하지만은 그렇지만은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막연하게 그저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그런 구체적인 것은 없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모습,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습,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라는 그 말씀과 같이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구원에 감격하지 아니하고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은 하나님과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한다고 하면, 한다고 한다면은 얼마나 참 어리석은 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서 내가 이것을 하고 있는데, 내가 하고 싶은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하나님, 그 정도로 생각하고 한다면은 그때뿐이지. 그리고 그 과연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의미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런데 구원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말씀으로 함께 하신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을 때에 비로소 오늘 시인과 같은 그러한 찬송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도 참으로 그런 깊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지, 그저 순서에 따라 찬양하는 것으로만 생각하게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 마음에 그만큼 기쁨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 말씀을 보면서 대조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예수님께서 이제 그, 그 바리새인에 대해서 바리새인에 대해서 말씀하시려고 또 말씀하시는 것이겠지만은 누가복음 칠 장 사십 절부터 말씀 보려고 했는데 삼십육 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아 앉으셨을 때 그 동네에 죄인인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으셨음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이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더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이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그랬어요. 그래서 분명히 이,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청했습니다. 그랬는데 그 예수님을 초청한 그 마음이 어디 있는지부터 알아야 됩니다. 예, 여기서 바리새인이라고 한다면은 벌써 그 예수님이 오신 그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기 생각대로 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 있어요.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와서 뭐라 그래요? 어, <clears throat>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게 옳습니까? 바치지 않은 것이 옳습니까? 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물어보고 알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시험하려고 그랬어요. 또 부활을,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이 와서 부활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은 분명히 이것은 부활이 없다고 생각한 사람이 어째 부활 때, 부활 때에 어떻게 되겠느냐고 그렇게 묻겠습니까? 그것은 그때 진정 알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그렇게 물어보는 것이고 부활은 절대 없다라고 강조하는 말로 그렇게 한 것이에요. 그런 모습으로 있는 이 바리새인이 바로 예수님을 초청했는데 에, 마침 <clears throat> 죄인인 한 여자가, 성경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는 죄인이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 바리새인의 집에 앉으셨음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아멘.
우리가 오늘날 아, 이대로는 할 수 없죠. 이렇게 예수님이 이 자리에 지금 그 물리적으로 예수님께서 와 계시고, 그리고 우리가 또 그 같은 방에 거하는 그러한 어, 의미는 우리가 없기 때문에, 예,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와 같은 그러한 상징적인 그러한 그, 어, 때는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 예수님한테 와서 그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방에 과연 향유, 그, 아, 참, 그, 이 향기가 가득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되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 그죠? 그 오늘날 그런 어떤 것을 의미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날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나는 의인을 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보러 왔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그 앞에 참으로 내가 죄인된 모습으로 서게 될 때에 비로소 그, 아, 죄인이 와가지고 향유를 붓는, 아, 그러한 모습이 되게 될 것이에요. 물론 여기에 또, 어, 그 문자 그대로 보게 되면은 우리가 무엇을 해드려야 된다라는 것으로 그렇게 착각할 수가 있게 되겠지만은 분명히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분명히 벌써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헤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되는 것을 알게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게 될 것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이제 예수께서 그 이 바리새인이 그 마음에서 그렇게 이뤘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시온아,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저가 가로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가라사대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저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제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이니다. 가라사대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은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씻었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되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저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아버지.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죄 많은 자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죄 사랑함이 많음이라.
아멘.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역으로 보면은 감사가 없게 되면은 그만큼 자기의 그 메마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가 있고 오십 데나리온 빚진 자가 있는데 둘 다 탕감을 받았으면 누가 더 기뻐하겠느냐.
아버지.
물론 그 이 바리새인은, 이 시몬은, 어, 알긴 안 해요. 어, 더 오백 데나리온 빚진 자가 탕감, 더, 어, 많이 탕감받는 자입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 죄가 많은 것에 은혜가 더 있다 그랬습니다.
아멘.
그러면은 어, 이어서 그렇다고 우리가 죄를 더 질 수 있느냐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아버지.
우리는 똑같은 다 우리 사람으로서는 누가 죄를 더 많이 졌고 누가 죄를 덜 졌고 이렇게 볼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 보실 때는 차이가 하나도 없어요.
아멘.
그래서 어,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죄를 많이 진 자가 있고 죄가 적게 진 자가 있어서 탕감을 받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만큼 자기 죄를 깨닫고 그렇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래서 우리 그 죄를 그 사함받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우리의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그러한 그 믿음이 있을 때에 비로소 감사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서도 서로 그 감사하는 생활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감사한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내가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 그 상대방보다 감사하는 마음이 하고 감사하다고 말하는 사람이 더 행복해요.
음, 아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이.
아멘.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얼마나 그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 얼마나 그 은혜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이에요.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따지고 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왜 하필 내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라고 한다든가, 또는 우리에게도 어, 좋은 일이 생기면은 그저 우연히 된 것으로 그렇게 착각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내가 위급할 때만 하나님을 찾으면은 그것은 이방인들과 같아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모습이 돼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돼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살아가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그래서 그 유다왕 아사가 전쟁이 임할 때에 숫자적인 열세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 아니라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요?
아멘. 아멘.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울 자가 없나이다.
아멘.
그렇게 전쟁이 이제 지게 되니까, 전쟁에서 패하게 될 것 같으니까 그저 급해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매달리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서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에요.
아버지. 아멘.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영적 전쟁에서 우리의 육의 생각이 앞서게 되게 되면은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께 향하여 가는 그러한 어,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은, 많은 방해하는 요소들이 많이 있겠지만은 그 육의 생각이 방해하는 모습, 이것이 바로 영적 전쟁인데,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이 우리가 급할 때만 매달리는 하나님이라고 한다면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그것은 이방인이나 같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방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저 어, 무엇이 자기에게 원하는 것 또는 어떤 위기가 닥칠까 봐 그래서 어떤 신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 절하면서 그렇게 되기를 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도 그렇게 믿는다고 한다면은 하나님하고는 거리가 먼 그런 것입니다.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지만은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 다른 신에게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인이 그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아멘.
다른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앞에 내가 어찌 이렇게 감사를 다 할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라는 거죠. 그런 감사가 넘쳐나야 되는데, 오늘 예수님이 그 시몬, 그 바리새인 시몬과의 대화에서 보면은 참으로 너무나 그 대조되는 그런 사건이에요.
아멘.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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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이 지금 죄인이냐 아니냐를 따지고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그 이, 이 여인이 죄인이냐 아니냐를 따지는 거예요. 얼마나 모르면은 그렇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리고 그 우리가 아직 어, 원수되었을 때, 아직 죄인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아멘.
그것을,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심령이 되지 아니하고 그저 자기 생각에 묻혀 있고 있다고 한다면은 얼마나 답답한 노릇이고 얼마나 불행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정말 날마다 감사하는 생활이 돼야 될 것이고, 그리고 어, 궁극적으로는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에게 감사하는 그러한 그 삶이 돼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그 물론 앞뒤 문맥을 보, 볼 때는 에, 이제 그 그 성도들에게 그 환경에 대해서 말하기도 하지만은, 어, 오 장 십육 절에서부터 말씀 보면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아멘.
그는 어, 특별히 또 새삼스럽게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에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아버지. 아멘.
그래서, 어, 범사에 감사하라라는 것은 우리가, 어, 때로는 이런 어려운 일도 당하고 또, 어, 좋은 일도 당할 때에 어려운 좋은 일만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어려운 일이 있어도 감사해라. 우리가, 어, 이렇게도 생각하잖아요. 어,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서, 어, 우리가 알거니와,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어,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됐다는 사실만, 어, 먼저 믿게 되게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우리의 이 되어지는 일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와 동시에, 그와 동시에, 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을 인하여 날마다 살아가는 감사하는 생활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는 말씀. 그리고, 어, 이제 그리스, 어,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아멘.
그러니까, 아, 또 우리는, 어, 항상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자입니다.
아멘.
일만 달란트, 어, 빚진 적 없는데요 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은 일만 달란트는 어쩌면은 이 세상의 부자는 그 일만 달란트 돈으로 환산하게 된다면은 아마, 에, 그거를 갚을 수가 있을 수가 있겠지만은, 에, 그 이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것은 도대체 갚을 수 없는 것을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그러한 아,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그, 아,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게 될 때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며 그리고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